반복되는 화에서 마음을 지켜라. 법구경에 이르기를 누군가 내 마음을 상하게 하면 우리는 흔히 그 화를 반복한다. 저 사람이 나를 비판했다. 저 사람이 내 마음을 짓밟았다. 저 사람이 나를 모욕했다. 저 사람이 내 아이디어를 훔쳤다. 이런 생각들은 순간의 불쾌함을 오래도록 내 마음속에서 태우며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부채질한다. 화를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을 반복하는 것은 선택이다. 같은 사건을 계속 떠올리고 그 원망에 마음을 맡기면 분노는 잦아들지 않고 상처는 깊어진다. 그 화가 떠오를 때마다 우리는 스스로를 불행의 소용돌이에 던지는 셈이다. 그러나 한 걸음 물러서면 다른 길이 보인다. 화를 다시 지피는 습관을 멈추고 반복되는 감정에서 벗어나면 원망은 서서히 고요해진다. 마음속 소용돌이가 잦아들고 평정이 찾아오며 그제야 우리는 온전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온다. 분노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한 내적 반응이다. 타인의 말과 행동이 나를 흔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화를 만든다. 그래서 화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결심하는 순간 자유가 시작된다. 마음이 가라앉고 시선을 바꾸며 사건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힘이 생긴다. 이때 비로소 우리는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 타인의 행동에 의해 흔들리지 않고 외부의 공격에도 평온을 유지할 수 있다. 반복되는 화를 놓아주는 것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을 주도하는 능동적 선택이다. 화에서 벗어나면 마음은 더 이상 원망에 묶이지 않고 잔잔한 평화를 얻는다. 그 평화 속에서 우리는 자신과 타인 모두를 이해할 수 있고 삶의 무게를 가볍게 느낄 수 있다. 분노를 멈추는 순간 삶은 다시 나의 것이 된다.